난리 났다.
응. 응, 잘했어. 이제 곧 있으면 10개월 아가네.
그래, 그만. 음.
맛있다. 그래서 맛있다? 고구마, 노란 고구마, 노란 고구마, 노란 고구마. 맛있구나, 엄청. 맛있어. 옳지, 손으로 조금씩 뜯어먹고 있다야. 나 카톡 버그. 대화방이 없는데.
어떻게 찾았어? 되게 밑에 있었어?
알아 있네. 응.
무슨 방?
수지 응.
맞아, 맞아. 그거 왜 밑으로 갔어? 근데 왜 나가기 했어?
응? 그냥 하기만 했네.
근데 그게 갑자기 되게 아, 여기 있구나. 되게 밑으로 내려갔어.
뭐 누구나 카톡방은 왜 들어가?
누구나 갈 수 있으니까.
잘 먹. 얼굴이 잔뜩 묻히고 있네.
맛있다.
아우 귀여워.
윤서 목말라? 물 좀 줄까? 손으로 그렇게 조금씩 뜯어먹는 거야? 윤서 맛있어요? 아, 어. 윤서 물 좀 마시면서 먹을까? 목마르면 물 마시고. <laughs> 그렇게 조금씩 먹는 게 제야? 응? 윤서 그때 1월 1일날 세배 드려.
응. 뭐야?
그거야? 그리고 1월 1일에 떡국 먹어야겠다. 떡만둣국.
음.
오빠가 해.
알았어.
사골 곰탕에다 하면 돼. 만두 만들어서.
빚어가지고 <laughs> 냉동 만두가 한 200개 정도 있는데.
윤서 먹는 거 봐봐. 얼마나 잘 먹는지.
응. 갖고.
윤서 이렇게 손으로 엄마 좀 뜯어줄까? 너무 물컹해? 엄마 다음번에는 조금 더 짧게 해볼까? 이렇게 잡고 베어 먹어봐. 알지? 그렇지, 잘 먹네요. 아, 그지? 어이구, 맛있지? 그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지? 우와, 윤서 손으로 짜고 있어. 까까까까. 우와, 맛있겠다, 윤서. 윤서 이제 응아도 잘하겠다. 나나나나나.
이렇게 많이 먹는다고? 엄청 많이 먹네.
근데 4분의 1 조각이 아까 그거 반 조각도 안 먹었잖아. 애가 뭉개서 많아 보이지? 그래요? 너 원래 이때 안 주긴 하는데. 봐봐, 뭐 다 흘린 거 반이야.
그러네.
거의 안 못 먹어.
정작 먹은 건 얼마 안 돼.
근데 이게 아이 주도 이유식하면 이렇게 하는 거잖아.
아, 그런가?
어. 식판에 딱 놓고 알아서 먹으라는 거야.
응. 아, 자기가 차려 먹는 게 아니구나.
아니, 자기가 배식 받는 거지.
정량 배식입니다.
어.
<laughs> 먹을 만큼만 가져가세요.
그래서 나 앞에 오트밀 샀는데.
샀어? 자, 또.
그게 뱃사 내가 보라 그랬잖아.
음.
거기서도 삼시세끼 쌀밥 주지 말라고.
그랬거든. 근데 뱃사가 진짜 요즘에 핫한가 봐. 사람들 다 후기에 막 뱃사만 어쩌고 뱃사가 어째서 막 이러면서 다. 코에 들어갔어? 응, 됐어. 고구마. 내가 좀 더 비싼 오가닉으로 샀는데. 근데 여기 또 있어. 또 달라는 거예요? 옳지? 저번에 이 뭘 잡고 싶은데 안 잡히는 거야. 그더니 잡고 있던 빨대를 이렇게 딱 끌더라.
진짜?
어.
이렇게 멀리 있는 거
어.
천재네.
그 이유식 그 뚜껑 그거를 잡고 싶었나 봐.
음.
비닐 이렇게 있었는데 빨대를 이렇게 끌었어.
음.
윤서 뭐 먹어? 고구마. 오구 잘 먹다. 옳지.
아이고 잘 먹어.
옳지, 고구마. 헉, 이거 조심히 봐야겠다.
엄청 많이 먹었는데?
엄청 많이 먹었어. 그래서 입에 있는 거 먹고, 입에 있는 거 먹고, 옳지. 조금씩.
너무 많이 넣었어. 빼야 될 것 같아.
아니야, 괜찮아, 먹어. 응. 조금씩. 입에 가득 있잖아, 고구마. 안절부절.
너 너무 많이 넣었어. 안 돼.
안아달래. 안아줘?
아니, 이렇게 다 묻혀놓고 안 해달라 그러면 어떡해.
괜찮아. 이게 되게 그거라서. 뭐 좀 이따 물 좀 마셔. 입에 많이 들어갔지. 조금씩 먹는 거야, 윤서야.